안녕. 안녕. 오빠! 오빠! 오래 기다렸지? 온다 그러고 늦게 왔어. 뭐 좀 하느라. 사실 동우 형이랑 있지롱. <laughs> 늘 함께 우리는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
이 시간만 되면은 늘 함께.
네. 오늘 화요일인가?
화요일인가? 그치, 화요일.
아, 예.
예.
화요일에. 네. 뒷배경이 좀 그렇죠.
<laughs>
<laughs> 뭐라도 있어요. 크로마키라도 뭐 이렇게 다 갖다 놓고.
아, 근데 형이 얘기를 했더라.
<laughs>
나 레슨 받는다고 같이.
그때 내가 얘기했잖아.
그니까. <laughs> 난 몰라서 손 나오게 찍어봐 이러길래 뭐야?
심지어 사진도 같이 찍었잖아.
하고 이렇게 찍었는데 갑자기 <laughs> 같이 뭐 하나보다.
올린다. 뭐든지 좋은 건 같이 나눠야죠.
그러니까.
네, 저 혼자 해서 뭐합니까? 이렇게 나누고 그 대기실에서 같이 연습하고 하면 진짜 재밌거든요.
예. 레슨 받으러 왔습니다. 이제 레슨 끝나고.
호흡법만, 성열이 호흡법만 100번, 100개씩 하거든요.
<laughs>
<laughs> 얘는 무슨 운동도 100번, 호흡도 100번, lateral rising도 100번, 다 100번이야 무슨. 어쨌든 그렇게 해서 소리가 확실히 달라지니까 좋더라고요.
좋습니다.
예.
동우 오빠 살 빠진 것 좀 봐. 그러니까 동우 형은 참 신기한 게 내가 봐 진짜 제일 신기해. 운동도 나만큼 하는 것 같진 않아, 강도가.
아니,
근데 복근 항상 있고.
그렇게 하면은 빠진대요.
아, 그래요?
<laughs> 넌 100회를 하잖아.
나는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 잠깐만, 나한테 목성 이러는데 잠깐만. 내가 목성 내가 여기서 내가 다녀가지고 목성이 어떻게 변화하는지 내가 보여줄게.
<laughs> 아니, 심지어
<laughs> 목성!
아니, 근데 심지어 오늘 한 소리 자체도 되게 좋았어.
예. 예.
진짜로 그거 하면 나오는 게 달라질 것 같은 느낌이 확실히 들려가지고. 그래서 나는 이 배우려는 그 의지와 학구열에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.
나는 화요일이 나는 거의 레슨의 날이에요.
아, 또 뭐 레슨 받아요?
아까 전에 연기 레슨 갔다가 지금 바로 보컬 레슨 받고 그 다음에 또 이제 필라테스 받으러 가야 돼.
아, 갔다 온 거예요, 지금? 아,
<laughs> 아니 쌤이 갑자기 필라테스가 호흡법이 그렇게 좋아요? 이래.
근데 그건 맞아요.
예.
코어 때문에.
그래서 막 헬스, 필라테스, 골프, 연기 레슨, 보컬 레슨, 무슨 레슨이 그냥 아주 <laughs> 받아야죠.
골프도 레슨 받아요? <laughs>
<laughs> 아니 잠깐 쉬고 있었는데 그것도 다 이제 해야죠 이제. 수어가 끝났으니.
거의 뭐 레슨의 향연이네요.
그니까요.
아, 그래도 뭐 레슨 받아가지고 바뀌는 게 느껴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렇죠.
바뀌는 게 느껴지고.
와, 근데 진짜 비행기 타고 막 이러고 오면은 얼굴이 좀 푸석푸석해.
네. 네.
이게 쌩얼이라 그런지 이게.
그거 플러스 사실상 또 이제 메이크업을 한 상태에서 콘서트 하면서 땀도 많이 흘리고 그 뭐야 스프레이 또 뿌리고 뭐 이것저것 좀 많이 복합적으로 또 이게 오죠.
그니까요. 예.
사실 데미지가 안 쌓이면 그게 사람이 아니죠.
그니까요.
로봇이죠.
그치, 그치.
로봇인가?
어?
시암탁인가?
동우 티 귀엽대요. 곰돌이?
시암탁!
어? 시안탁이 나와, 같이? <laughs> 시안탁은 뭐야?
아니 왜 이렇게 몸이 뜨거워?
어?
열받았어?
아니, 난 항상 몸이 뜨거워.
아, 그거 아니야? 레슨 받으면서 신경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지금.
네, 초집중하느라.
아, 근데 집중 잘하더라. 소리 좋더라.
집중해야죠. 네.
예, 선생님이 성열이한테 한 말 있어요. 도화지라고. <laughs>
아니, 도화지라 그런지 뭐 알려주는 대로 바로바로 흡수를 하시네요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그림 그리기 너무 좋은 도화지라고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키 큰 도화지. <laughs>
<laughs> 고양이 귀엽다? 그러네. 여기는 고양이고 여기는 곰돌이고.
이거 고양이였어.
명수 오빠는 오늘 노래방에 간 것 같아요. 노래방 갔어 오늘?
명수가 노래방 갔다고?
명수가 노래방 가?
지금 이 시간에?
같이 가보고 싶다. 어딘지 전해볼까?
갑자기?
<laughs> 노래방 가서 라방 키는 거야. <laughs>
아, 이원 방송처럼 우리 쪽에서 한번 부르고 거기서 한번 부르고.
아니, 같이 우리가 가서 글로.
<laughs> 진짜 모르겠네.
명수인데 가서. <laughs>
너 또 레슨 받는다며.
좀 미뤄야지. <laughs>
아, 그리고 또 성열이가 또 축하해 줄 만한 또 일이 있어가지고 연극을 또 이제 준비하고 있으니까.
뭐지? 아, 다 알고 계셔요.
그러니까요.
예, 이제.
아, 많은 분들 또 이제 이게 보면서 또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니까 또 연극, 아, 축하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연극에서 또 어떤 다른 발성을 또 보여주실지.
정말 여태까지, 너무 단군 신화의 얘기여가지고, 내용이 좀 어려워요.
네네.
<laughs> 뭔가.
어떤데요? 약간 얘기를 하자면, 네.
그러니까 우리처럼 평상시에 이렇게 막 쓰는 그런 언어가 아니라, 하늘이시여 보이십니까?
언어. 아, 그런 느낌이구나.
예.
이리 오너라 이런 거 있습니까?
이리 오너라는 거의 뭐, 양반 아닌가요? <laughs> 양반 댁에 이리 오너라!
그보다 더 목소리 좋네, 확실히.
<laughs>
야, 울렸어, 방금. 스피커에서 울리는데? 소리가 들리네.
축하해, 축하해. 진짜 기대하고 있을게. 축하해. 아, 또, 예, 리딩하고 또 연습할 때마다 자주자주 놀러 올게요.
아주 좋습니다, 예. 아, 라방으로?
아, 맞다. 그리고 어제 형 같이 춤춰줬잖아.
응.
같이 그분이랑.
아, 예.
그분이, <laughs> 아니, 형이 춤추고 내가 이거 찍었잖아.
응. 예. 예, 예.
근데 그분이 트위터 어디인가 뭘 올렸대.
예.
근데 나랑 춤췄다고 <laughs> 올렸대. 근데 내가 곰곰이 생각을 해봤어. 그분이 춤추고 계실 때 내가 앞에 있었잖아. 그래서 춤추면서 그분 내 얼굴을 보면서 춤을 췄단 말이야. 그래서 나로 착각을 한 게 아닌가 싶은 거야. 형이랑 춤췄는데.
극도의 긴장한 나머지 뭔 느낌인지 알지?
<laughs>
우리도 막 긴장하면은 막 헷갈리고 막 그러잖아.
가사 막 절고 막.
헷갈리고 하는데 <laughs> 그분은 춤추면서 형이랑 춤추는데 날 쳐다보고 있었던 거야.
<laughs> 절.
그래서 나랑 춤춘 걸로 <laughs> 생각을 하고 계신 거야.
아, 근데 뭔지 알 것 같아. 약간 내가 말하려고 했는데 옆에서 다른 단어 듣고 그 단어로 얘기하는 거.
그니까. <laughs> 나 그래서 그거 보다가 너무 웃겨가지고 형이 막 그리고 또 웃긴 게 형이 그분이랑 사진을 찍었었다며.
그런 움직임 뭔지 알아. 뭐. 내가 찍었어.
근데 그분 걸로 찍은 게 아니라 형 카메라로 찍어가지고 그분한테는 증거도 없다.
내가 내 셀카. 맞아, 맞아. 내 걸 찍었어.
<laughs>
<laughs> 나한테 있는데?
아니 그냥 그걸 보내주던가 그분 걸로 찍던가 해야지.
나, 어.
왜 형 걸로 찍고 형이 간직을 해. <laughs> 그분이 간직을 해야지.
<laughs> 아이, 나 너무 감동이어가지고.
<laughs>
감동이어가지고.
아, 아니 그니까 이게 그분한테 이걸 줘야 되는데 자기가 찍고 자기가 가져왔어.
여기 있다. <laughs>
<laughs>
아, 난 내가 생각을 못했네. 아, 난 내가 감동이어서 내가 가지고 있어야겠다 싶어가지고 찍었는데.
아,
그러네. 그분은 뭐 인증할 것도 없고.
와. 그러니까 뭐 하나 같이 춤은 췄는데 췄다라고 말할 것도 없고 <laughs> 그리고 나랑 췄다 생각을 하고.
<laughs> 누구세요?
<laughs>
아, 감동이었죠.
아, 그러니까요.
공항에서.
너무 웃겼어요. 아, 나 어제 혼자 곰곰이 생각해보다가 너무 웃겨가지고 혼자.
<laughs> 약간 여러 가지가 코미디였네.
그러니까요. 아.
춤은 나랑 추고 이름은 너로 올리고 <laughs> 인증샷은 내가 찍고.
아, 근데 맞다.
<laughs>
그럼 그분이 이거를 볼 수도 있으니까 이거를 한번 사진을 이렇게 다시 봐줘.
예.
그분 캡처라도 하시게.
캡처라도.
<laughs> 네, 그래, 틀어주고.
잠깐, 이건 내가 찍은, 그건 내가 찍은.
하나, 둘, 셋, 3초만. 1, 2, 3. 됐습니다.
아, 근데 미안하네. 나 핸드폰이 깨져가지고 잘 안 보이긴 하네요.
아, 그러네. 아니, 액정 좀 갈아요.
<laughs>
<laughs> 네.
아, 터치 갈아야지 뭐.
아, 홍콩 와요. 네, 가고 싶습니다. 홍콩.
아니, 우리는 홍콩뿐만 아니라 지금 가고 싶은 나라가 많았지.
그렇죠. 어디든.
저는 그날 끝나고 당신이 내 방 문을 두드리면서 짱통 빨리 나와! 이렇게 했었을 때 라이브 방송하면서 얘기를 했어요.
네. 뭐라고요? 나 그때 라이브 안 하고 있었는데?
정말
형이 하고 있었나?
너 와인 마시고 있을 때.
아, 네.
<laughs> 내가 하고 있었어. 내가 라방 끼고 한다고 했는데 내 방문 두드린 사람아.
아, 반신욕 하면서? 봤습니다. 응.
근데 그때도 얘기했지만 다 가고 싶었고, 그리고 마이크를 지금도 놓고 싶지 않고. 이번 <laughs>
이거라도 잡아요. 아쉬운 대로 이거라도 잡아요. <laughs> 네.
예. 오, 나와.
어?
그래, 너가 아까 전에 얘기했었을 때 나왔다니까.
하!
맞지?
아, 울리네.
울리지? 울린다니까.
아니, 아쉬움 풀렸죠?
사랑, 아, 예.
<laughs>
아, 가고 싶습니다. 무대도 보고. 어떻게 되는 거냐?
명수가 준 와인 맛있어? 예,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명수야 고마워.
네, 성열이가 요즘 와인 선물을 많이 받아가지고.
아니, 명수랑 그때 명수가 선물해줘가지고 그때 명수랑 같이 마셨어요. 예, 스태프분들하고 다 해서.
어제 마신 건 뭐야? 아, 어제래, 엊그제.
어제 안 마셨나? 엊그제가 명수가 사준 와인.
아, 그거 5병 다?
아니지. 그거는 내가 가져온 것도 있고.
아.
노래 한 소절.
응? 당신이에요. <laughs> 표정 하다 노래 끝났다.
노래 시작했다. 노래 끝났다. 뿅. <laughs>
나름 또 화음으로 이중창 삼중창.
아, 이제 저는 이제 또 다음 레슨이 있어가지고 또 이동을 해야 돼요.
어디로 가요?
저는 일단 집으로 가야죠.
네.
옷을 또 이렇게 입고 할 순 없으니까 운동복 챙겨서 또 가야 돼요.
운동 레슨.
네.
그래요. 저는 어머니 여기 근처에 계셔가지고 저도 어머니 뵈러 갑니다.
네. 네. 어머니께 안부 좀 잘 전해드리고.
예. 괜찮죠?
네, 괜찮습니다. 뭐가
당신 그때 많이 속도 그렇고 당신 컨디션.
네. 다 좋습니다. 저는. 네.
컨디션.
여러분 다음에 또 봐요.
예.
인사드릴게요. 또 짧게 짧게 자주자주 올게요. 안녕.
가끔씩 오래 보자.
가끔씩 오래 보자.
안녕.
안녕.
에이스.
호!
사랑해.
흩날리는 바람을 예.
바람을 예. 못 보내진 고백을 예.
안녕.
하얀.